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단양 초코석 산지로 또 이렇게 탐석여행을 나왔습니다. 이렇게 물이 쭉 빠졌기 때문에 제가 물터치를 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게 다 초코석이죠? 예, 초코 미석. 예, 여기도 이렇게 한 점 있지 않습니까? 아주 미끄럽습니다. 예. 자, 여기도 이건 수마가 아직 덜 됐죠? 저런데도 예, 초코석들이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물 속에도 이렇게 잠겨있는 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제가 건탐을 하면서 예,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초코 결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초코석이죠? 예. 예, 수마도 이렇게 잘 되어 있죠? 예, 한 60 정도 크기인데요. 예, 초코 미석입니다. 예. 자, 제가 수석 사이즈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보고, 예, 다시 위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보십시오. 이런 데 다 그 초코석이지 않습니까? 예, 초코석인데 바로 떨어져 나와 가지고, 예, 여기도 한 점 있죠? 자, 새소리 나죠? 보십시오. 자, 이렇게 도막 초코석들이 예, 많이 있죠. 예, 토막석으로 보십시오. 여기도 자, 보십시오. 예. 자, 이런 것들은 수마가 덜 됐죠. 예. 자, 원석들이 이렇게 예, 쫙 깔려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데 사이사이로 예, 보십시오. 피부감이 아주 대단합니다. 예. 자, 물터치를 하면은 예, 초코석의 어떤 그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피부감도 그렇고, 자, 이런 토막석은 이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자, 또 보면서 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 안에도 큰 석이 이렇게 누워있죠. 자, 청석인데 제가 한번 볼게요. 예, 청석 변화석이죠. 예, 예, 이렇게 변화가 좋고, 자, 이쪽에는 예, 청석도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이게 다 초코석이죠. 예. 자, 여기도 보십시오.
자, 여기도 초코석이지 않습니까? 예, 이쪽에는 수마가 잘 되어 있죠? 아, 소리 좀 들어보십시오. 예, 쨍쨍하죠? 예. 자, 이렇게 강질의 석입니다. 예. 예, 이렇게 초코 미석이 쫙 깔려 있고. 자, 여러분들하고 자, 그림을 감상하기 위해서 제가 앞에 있는 모래를 좀 파냈습니다. 예, 좀 더 파내 볼까요? 예, 어떤 그림이 나오는가? 자, 보십시오. 아, 밑에 쪽이가 더 좋은데요? 이렇게 파내고, 자, 요 정도까지만 힘들으니까, 자, 보십시오. 예, 여기에는 새 그림도 있고 짐승, 구름 다 있죠. 이렇게. 예, 멋지게 산경도 그려내고. 제가 왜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느냐면은 물터치를 하면은 자, 이 칼라가 죽을 것 같아서 제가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이 석은 과연 제가 분무를 했을 때 물을 받아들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아, 더 멋있는데요? 보십시오, 여러분. 기가 막히죠? 자, 보시나요? 자, 이쪽에서부터 예, 가장 멋진 곳이죠. 예, 이렇게 내려오면은 자, 여기에 예, 사람 문양도 그려져 있고, 여기에는 학이 있죠, 학이. 예, 여기 보십시오. 예, 이렇게 학 한 마리가 고개를 딱 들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십장생이 다 그려져 있습니다. <laughs> 보십시오. 아, 정말 멋진데요? 자, 이렇게 아, 좀 더 파냈으면 좋은데 제가 한번 조금만 더 파볼게요. 밑에 모래를 자, 최대한 이렇게 파봤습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멋진 장면을 자, 이렇게 뭐 탐석에서 예, 수석감 보여주는 것보다 이게 더 좋지 않습니까? 이런 그림 없습니다. 예. 어디 가서 보겠습니까? <laughs> 보십시오. 저도 놀랐는데요. 아, 참. 자, 멀리서 좀 봐드릴게요. 예, 이렇게 봐야죠, 이렇게.
예, 이 석이 미석입니다. 미석. 다른 게 미석이 아니라, 자, 우리가 조그만 뭐 실청 미석 이런 거 보는데, 자, 이렇게 백색의 선이 굵직굵직하게 들어가면서, 예, 저 위에는 산경을 나타내주고 있고, 자, 이 안에는 십장생들이 다 그려져 있죠. 자, 보십시오. 자, 이쪽에 있고, 자, 이제는 이 학이 있고, 여기도 보십시오. 예, 사슴처럼 보이기도 하고, 예, 분명히 학이죠. 예, 구름도 있고, 저 위에는 산경을 잘 나타내주고 있고. 자, 또 보겠습니다. 예, 요런 석들은, 예, 자, 떨어져 나와서 어느 정도 수마가 됐죠? 어우, 무게가, 예, 초코 미석이죠? 예, 이렇게, 예, 석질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예, 소리가 아주 새소리가 나죠, 새소리가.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노을석이죠, 노을석. 예. 자, 이 아래 석은, 예, 초코 미석입니다, 이게. 예. 자, 노을석인데 들어가지고, 자, 여기도 한 점 있는데, 자, 보십시오. 이런 석들이, 예, 이제 수마가 돼야 되는데 워낙 크다 보니까, 아, 이렇게 굴러와도, 예, 수마가 잘 되질 않습니다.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 이 석도, 아, 이 석도 사이즈가 한 50에 40 정도 됩니다. 자, 이 석은 고가 한 60 정도 되는데요. 예, 채가 쫙 뻗었죠. 자, 여기도 한 점 있죠? 아, 한 20에 30 정도.
예, 뒷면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석은 조금만 더 수마하면 되면은 예, 우리가 수석 이렇게 좌대 쳐서 놓고 볼 수 있는 석이 되겠죠. 예, 이 석도 예, 초코석이죠. 보십시오. 자, 근접 촬영해서 예, 수마가 어느 정도 잘 됐습니다. 예, 사이즈가 고가 한 70 정도 이렇게 뒤집어 놔야 되겠죠. 예. 자, 이대로 놓고 보면은 예, 고가 한 70 정도 됩니다. 예, 결도 좋고 좀 양성만 조금 시키면은 볼만하겠습니다. 자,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예, 이렇게 탐석 현장에서 조금만 촬영을 하다 보면은 예, 너무 더워서 예, 기진맥진하죠. 자, 그래도 짧게 짧게라도 자, 여러분들에게 예, 현장감 넘치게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계곡을 찾아오고 영상을 담아 봅니다. 자, 조금 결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사이즈가 큰 석이 이렇게 누워있죠. 자, 이렇게 바닥면이죠. 바닥면, 하단면. 자, 위에 보십시오, 여러분. 예, 손을 이렇게 문질러도 예, 걸리지 않을 정도로 예, 기가 막히죠. 자, 이 바닥도 라면처럼 예, 자, 이렇게 꼬불꼬불 하면서 패일 때 약한 부분 다 빠져나가고, 아, 좋습니다. 자, 여기도 한 점 있는데요. 예, 보이시나요? 예, 뒷면도 좋고. 아, 여기 한 50cm급 이상 되는 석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연양석 아주 잘 되고 있죠. 자, 여기도 자, 이 석을 뉘어 놓으면은 예, 기가 막히죠. 예. 여기 사이즈가 큰 석이죠. 이 석은 보십시오. 아, 이런 석 그 잔디밭에 탁 놓고 예, 비 오는 날 감상하면은 멋지겠죠? 아, 이건 좀 특이한데요. 예. 예, 조직이 대단합니다. 예. 자, 이게 물이 빠져나가니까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자, 이거는 겹판으로 된 예, 석인데요. 이렇게 아, 이렇게 문자석처럼 예, 이렇게 요철로 되어 있으면서 자, 이집트의 어떤 그 예, 그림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벽화. 예, 근접 촬영 해드릴게요. 이렇게 한 전면에서 보니까 모함은 상당히 좋은데 양각으로 이렇게 또 패임 현상도 있고. 자, 자연에서 이렇게 수마되고 양석되고 있는 예, 초코미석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예. 자, 물을 쫙 뿌렸습니다. 이제 제가 조직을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나요? 네, 천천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패임 좀 보십시오. 상당히 이거 매끄럽고 예, 자연에서 피부를 조금 조금씩 이렇게 약한 부분을 깎아내면서 예, 변화도 있고 석질도 상당히 단단하죠. 이 남아있는 석들은 굉장히 이거 피부가 이게 강한 석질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빛이 나고 예, 매끄럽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십시오. 예, 대단하죠? 자, 이런 석은 개인이 소장할 수가 없죠. 예, 자연에서나 볼 수 있는 석입니다. 제가 측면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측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자리. 자, 여기 나비도 있죠? 자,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석은 우리가 수석하고는 좀 거리가 먼 석인데, 그래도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나요? 예, 약한 석이죠. 이렇게. 예, 석회석 또 방해석처럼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고, 자, 이렇게 빗살로, 예, 폭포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내려놓고, 어우, 자, 이런 석은 그 석부작 같은 거, 예, 해놓으면 좋겠죠. 이렇게 패임이 있고 석질도 약한데, 이런 석은 그 변화가 심합니다. 예, 초코석인데요. 예, 장이 상당히 깁니다. 예, 제가 물터치를 하고 이 모래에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앉혀봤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예, 한 45에, 예, 고가 한 25 정도 됩니다. 예, 그래도 잘생겼죠? 이렇게 수반에 앉혀놓고, 예, 감상하면은, 예, 철분기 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좀 양석해가지고 제거를 하면은, 자, 이렇게 모래에 앉혀놓으니까 보기 좋죠? 예, 두께도 상당합니다. 두께도 한 20 정도 되고, 자, 결을 한번 보여줄게요. 예, 이런 석은, 예, 수석 사이즈에, 예, 들어갈 만한 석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곳에 오면은, 예, 멋진 부분을 한 번씩 소개해 드리는데요. 자, 오늘은 제 차보다 큰 초코석입니다. 예, 제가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조직을 여러분들에게 눈 호강하라고, 예, 조직을 <laughs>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물터치 한번 해볼게요. 물터치하고 여러분들에게 조직을 근접 촬영해서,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예, 자연에서 이렇게 자연에서 양석도 되고, 예, 수마도 되고, 자, 보십시오. 예, 대단하죠? 예, 이 넓은 그 너럭바위처럼 되어 있는 초코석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렇게 올라서 있는 부분이 밑자리인지도 모릅니다. 이 석을 뒤집어 놓으면은, 예, 사이즈가 뭐 한 3m, 3m 되는데요. 예, 조직 멋지죠? 예. 아, 이런 석이 다 이게 초코석인데, 자, 보십시오. 예, 다 초코석입니다. 예. 바닥이 드러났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은 좋은 석들 만날 수가 있죠. 이럴 때, 예, 초코석 탐석하기가 정말 정말 힘들죠. 예. 예, 가격도 뭐 이렇게 구매해서 좀 볼 수도 있는데, 예, 가격도 좋은 석들은 만만치 않습니다. 아, 미석이 한 점 있는데요. 제가 미석 한 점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무거워서 들진 못하고, 자, 이렇게 물속에 잠겨져 있는 석들 중에서, 예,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로 수마가 어느 정도는 됐는데, 보십시오. 예, 보이시나요? 아, 요런 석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한 12에 고가 한 40 정도. 예, 수마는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뒷면도 좋고, 예, 초코 미석이죠. 초코 미석. 아, 무거워서, 자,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옥석 한 점 꺼내놨는데 물터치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목석은 이렇게 청자석 칼라죠. 여기에 무늬만 멋지게 들어가면, 예, 금상첨화인데, 예, 칼라가 이렇게 예쁩니다. 예.
예, 인상석으로도 볼 수 있죠. 여기 눈이 있고. 아, 정말 칼라 멋진데요. 여기 지금 촬영하다 보니까 여기 초코석이 한 점이죠. 자, 보십시오. 이 안에 초코석들이 꽉 들어차 있죠. 예, 나중에 한 100년 뒤에 보면은 예, 기대가 됩니다. 예. 자, 이 석이 어떤 석인가 한번 볼까요? 예. 예, 여기도 이렇게 한 점 있죠. 자, 제가 멋진 석, 초코 결을 예, 또 한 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석을 물터치를 하면은, 자, 보십시오. 자, 이쪽에서 보면 이렇죠? 예. 아, 정말 대단합니다. 항상. 예. 제가 저 위쪽 반대쪽에서 한번 봐드릴게요. 자, 이쪽이 상단면이죠. 상단면. 자, 이런 석 보면은 황홀함이 느끼죠. 예. 대단합니다. 예. 예, 제가 카메라를 천천히, 아, 결을 참 매력이죠. 자, 이런 부분 하나하나 보십시오. 이 터치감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물을 한번 더 뿌려 볼게요. 자꾸 말랐는데. 자, 물 터치를 해도 보람을 느끼죠. 예, 힘들어도 이런 석을 보면은 예, 무한한 가능성이 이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힘들어도 자, 이렇게 참고 합니다. 자, 우리 인간이 이렇게 못 만들어내죠? 예. 근데 자연에서는 예, 수백 년 동안 이렇게 세월을 거쳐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자, 보십시오. 예, 오석이라기보다는 먹석이죠, 먹석. 예, 사이즈가 큰 석인데요. 아, 그래도 좋습니다. 이렇게 자연 그대로, 예, 파도 없이, 사이즈가 60에 한 80 정도 됩니다. 자, 지금까지 몇 시간 동안 초코석 산지에서 탐석을 좀 해봤습니다. 예, 이렇게 수석 사이즈의 초코석들을 좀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는 지류이기 때문에 수마는 잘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예, 좀 거친 맛이 있죠. 예, 그래도 우리가 초코석 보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예, 이런 데서 큰 석에 초코 결도, 멋진 결도 보고, 제가 보여드렸던 십장생이 그려진 십장생도 벽화처럼 되어 있죠. 예, 저도 저런 석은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영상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하고 자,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수석의 창 늘 응원해 주시고, 저도 분발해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